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유튜브 시청자, 구독자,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1탄이 개막장이어서 2탄도 궁금해서 2탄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에피소드의 주제는요, 닥터 R의 정체네요. 어느 날 갑자기 닥터 R에 의해서 부밀마을이 모든 트랙이 거꾸로 돌아가 버리는 일이 발생했대요. 닥터 R의 알 수 없는 행동에 부밀마을 아이들은 의문을 가지기 시작하는데, 베일에 쌓인 닥터 R, 그의 정체는 무엇인가? 친구들과 함께 그의 정체를 밝혀보세요. 카트 레이스를 먼저 준비하네요. 아, 이 새끼 또 나오네. 얘 개 닮았어. 뭐지? 곤지암에 나오는 402호 사람들이 귀신 닮지 않았니? 졸라 똑같은데? 끼. 아, 내가 1등이다! 오늘도 타키에게 1등을 빼앗겼네. 예전에 만만하던 타키 시절이 그립다. 원래 만만치 않았다고! 어? <laughs> 그러지 말고 타키의 성장을 기념할 겸 레이싱 대회를 열어보면 어떡해? 오, 좋은 생각이야. 대회는 우리가 준비할게. 나를 위한 대회라니 너무 좋잖아. 우승으로 보답할게. 절대 봐주지 않을 거야. <laughs> 좋아, 신난다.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달려볼까? 우와, 마지막이 아니잖아. 근데 왜 혼자 달려? 이걸 또 달려야 돼. 아니, 좋은 차를 주시라고요. 아니, 이거 맵 졸라 길다고. <laughs> 아니, 한 바퀴만 줘라, 한 바퀴만. 그래, 블랙비트를 렌트해주던가. 우와, 이걸 달려야 된다니. 유튜브 친구들, 지금 이 장면 스킵하고 있죠? 화면 더블 클릭해가지고 5초씩 넘기고 있죠? 걱정 마세요. 제가 편집으로 졸라 빠르게 이니셜 음악 틀면서 앞으로 스킵해줄게요. 좋았어. 이제 이 부분은 스킵이다. 지금 스킵 중임. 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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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키, 키, 후. 지금 이 부분은 스킵하고 있을 거예요.
아니, 배지야. 하, 배지 또 나오네. 시나리오 하고 있는데 럭키팡 터지면 졸라 웃기겠다. <laughs> 시나리오 하고 있는데 인기 동영상. 아! 야, 여기도 못 가는 똥차를 줘놓고, 씨. 어우, 씨, 달렸다. 천루찌. 자, 마지막 정비. 자, 에띠는 어떤 목소리로 하지? 에띠는 똑똑하니까 기계로 하자. 조심 조심 여부는 이쪽으로 옮겨줘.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 모두 조금만 힘내자. 휴. 내가 할 일은 이제 카트 점검이 마지막인가? 대회 준비라 한창이라 다들 엄청 바쁘구나. 나를 위해 이런 수고를. 안녕 타키. 왔구나. 연습은 많이 했어? 대회 주인공이 좋은 성적을 내줘야지. <laughs> 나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나만 연습할 순 없지. 나도 도울게. 그러다가 대회의 주인공이 retire 하면, 씨발, retire 하면 어쩌려고 그래. 하하. 하지만 이 대회 준비도 레이싱의 일부이니까 꼭 도우면서 배우고 싶어. 그렇다면 대회 준비도 도우면서 연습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지. 그게 뭐야? 다같이 씨발 말이 너무 길어서 스킵할게요. 좋잖아! 꼴찌가 남아서 뒷정리하기다. 출발! 기다려 병신 새끼야. 다 카트 더듬이 쪽쪽 빨아. 아, 아니. <laughs> 자, 그러면 너네들 발라줄게. 와, 모스 이 새끼 자기 혼자 출부패 쓰네. 와, 야, 개조는 저런 게 개조지. 나는 바퀴가 달려있는데 바퀴를. 뭐야, 도대가 왜 나와! 껐는데! 와, 공포게임인데 완전?
와우. 아, 다오 이 새끼 또 여기 서있네. 와. 아, 잠깐만, 얘 달리다 목 디스크 왔구만. 와, 목이 꺾였어요. 아, 그럼 인정. 아, 디스크는 정말 고통스럽기 때문에 인정. 좀 쉬어라. 디스크는 정말 위험하죠. 선체로 죽었대. 거의 흰수염급. <laughs> 모수도 탈락이야. 아, 뭐야.
Only Monica.
뭐야, 얘도 꺾였는데? 아이씨, 무서워. 무서운 도시인데? 닥터알 밴드 30개. 당황한 친구들. 드디어 오늘의 대회구나. 설렌다. 애들아 안녕. 좋은 아침이야. 타키 큰일이야. 트랙 좀 봐. 응, 트랙이 뭐? 아! 트랙이 반대 방향으로 뒤집혔어. 어제만 해도 멀쩡하던 트랙이 어떻게 병신이 됐지? 누가 이런 짓을! 나를 위한 대회가! 타키에게 안 됐지만 그냥 카트 접고 배틀그라운드나 해라. 아니야! 달릴 수 있어! 모두가 나를 위해 준비해준 대회인데! 에이! 타키 조심해! 아니 이게 뭐가 어렵다고요? 졸라 쉽습니다, 부밀 친구들아. 아, 이게 뭐가 어려워? 물 피해주고. 너무 어렵다. 그냥 드리프트로 딱 들어. 너무 어렵다. 허차!
그렇지, 이렇게. 뭐야, 박았어? 오케이. 닥터 R이 나오네요. 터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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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키. <laughs> 터키 괜찮아? 응, 괜찮아. 힘내, 터키, 터키, 터키. <laughs> 조만간 다시 대회를 열 수 있을 거야. 응, 고마워. 오늘은 일단 돌아가서 쉬어야겠어. 아, 석양이 지는구만. 모두 열심히 준비해줬는데 대체 누가 이런 짓을? <laughs> 그건 바로 저. 이런 엉뚱한 못된 짓은 그래, 분명히 로드만이 짓일 거야. 아니, 방금 닥터 R이라고 말했잖아. 로드마니를 선택해. <laughs> 그건 아니죠. 그건 바로 저. 맞아! 로드마니! 씨발, 닥터 R이라고, 멍청아. 아니, 이봐, 나 좀 여기 관심 좀. 어이, 기다리라고! 기다려라, 로드마니! 내 말 좀 들어보라고! 인성이 쓰레기죠? 아빠 젊었을 땐가? 대머리네. 아, 아니. 탈모르 파티. <laughs> 아니, 내가 언제 비하말을 했어. 대머리인가 왜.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그럼 저보고 형독인가 하면 그것도 비하 발언인가요? 아, 그래요? 왜 비하하세요? 아니, 배지는 터질 생각을 안 하네. 자, 그럼 마지막 멋있게 슈. 허.